오늘은 어떻게 하면 덮어치고 당겨치는 부분을 고칠 수 있는지 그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덮어친다. 자, 당겨친다. 그죠? 당겨친다. 첫 번째 공은 오른쪽이 올라오면서 덮어쳤고요. 두 번째 공은 좀 몸이 막혀서 당겨쳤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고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런데 생각을 조금 바꿔야 돼요. 반대로. 저도 지금은 이제 프로 골퍼가 되어 있지만 예전에 아마추어 시절에 이런 시절이 없었을까요? 당연히 있었습니다. 그럴 때 제 나름 뭐 릴리즈 포인트를 바꿔야 될까, 혹은 몸을 더 돌리면서 쳐볼까, 또 손목을 고정해서도 쳐볼까, 여러 가지로 정말 많은 걸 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오른쪽이 튀어나오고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오른쪽이 차분하게 따라가고 내려가는 이미지로 가면서 우리 팔꿈치도 몸에 멀어지지 않게 오는 게 핵심인데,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생각을 좀 반대로 해야 될 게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요, 자, 지금 공 하나를 준비했는데 여러분들도 휴지각이라도 있으면 하나 잡고 따라해 보세요. 상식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면서 우리가 스윙을 하게 되죠. 그런데 반대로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한번 움직여 보세요. 이 볼을 오른쪽으로 돌린다. 간단하죠? 그리고 우리 상식과는 좀 반대적인 부분일 거예요. 아니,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왜 100% 이렇게 돌리라 하냐? 오른쪽으로 돌리면 어때요? 오른쪽이 따라올 거고 오른쪽 어깨는 안 올라옵니다. 팔꿈치도 몸 앞에 정확하게 들어와 있어요. 그런데 왼쪽으로 돌리면 오른쪽 어깨랑 골반이 다 앞으로 튀어나옵니다. 물론 지금 제가 표현을 이렇게 해서 과장된 표현을 하고는 있지만, 이렇게 덮어치거나 당겨치시는 분들은 오히려 반대적인 느낌으로 움직여 봐야 된다는 거죠. 공을 오른쪽으로 회전을 시키면서 왼쪽이 이렇게 늘어나는 느낌을 많이 줘야 됩니다. 자꾸 오른쪽으로 공을 돌려버리면 여기 왼쪽이 수축이 되면서 오른쪽이 늘어나요. 덮어치고 당겨치는 거죠. 손만 돌리지 말고요. 제가 이걸 여러분들께 연습시키는 이유는 우리 왼쪽이 자연스럽게 일을 잘하고 오른쪽은 편안하게 따라오기 위해서 이 연습을 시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똑같은 구조로 공만 뚝뚝 던져보면 당겨지는 구조가 안 나오는 거예요. 많이 연습하세요. 오른쪽으로 회전하면서 이 포지션을 만드세요. 진짜 칠 때 뭐 이렇게 치라는 게 아니고요. 반대 성향으로 내 몸을 다시 기억을 바꿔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스윙하면 왼손의 힘이 이렇게 툭툭툭 빠지고 오른손이 주도적으로 일을 하게 돼요. 덮어치고 당겨치면. 그러면 다 이렇게 벌어지는 걸 알면서도 치는 겁니다.
어떻게 쳐요? 똑바로도 칠 수 있어요. 네, 근데 정말 클럽을 세게 잡았거든요. 세게도 잡고 나름 임팩트 세게 주는데 거리는 안 나요. 왜? 이 도구를 이용을 못 하잖아요. 도구를. 내가 일을 하잖아요. 내가. 자, 그럼 실제로 칠 때 좋은 느낌은 오른쪽 이 바깥쪽 전완근 있죠. 여기에 힘이 안 들어와야 돼요. 여기에 힘이 조금이라도 들어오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럼 다 엎어치는 거예요. 왼손에 힘이 빠지고 오른손으로 친다. 근데 왼손이 리드 혹은 왼쪽이 리드를 하면 오른손은 받쳐져 있고 푸시, 받쳐져 있고 푸시하면서 공을 뿌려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엎어치는 분들은 왼쪽의 헤드를 이렇게 위로만 올려보세요. 올리면서 오른손은 아래로 이렇게 내려보면은 지금 저희가 만들어야 하는 덮어치지 않는 모션을 만듦과 동시에 아, 왼쪽이 이렇게 반응하는 거구나 라는 느낌도 체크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왼손으로 올리고 오른손이 진행 방향으로 내려가면서 들어가죠. 그러니까 왼쪽에 공간이 많아요. 그럼 여기서는 우리가 물수제비를 잘 걸 수가 있는 포지션이 나오죠. 어때요? 당겨질 수 없는 구조입니다. 그 구조를 만들어 놔야 돼요. 이번엔 오른손이 올라가고 왼손이 아래로 내려갔어요. 이 구조라면 위에서 던지는 게 더 편해요. 아래로 던지자니 공간이 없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절로 내치면서 당겨 쳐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만들어줘야 되는 구조는 반대적인 성향으로 이렇게 연습을 해놓고 물수제비를 걸어보는 겁니다. 왼손을 위로 들어보면 오른손은 진행 방향으로 잘 눌리면서 들어갑니다. 중요한 건 스파인 앵글 유지하면서 칠 수 있다는 거죠. 그 느낌을 살려서 공만 때려보세요. 자, 그러면 두 번째로 당겨치는 골퍼분들, 이 당겨치는 골퍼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몸을 더 많이 돌리려고 그래요. 왜냐면 막혀 있다는 걸 본인이 알아요. 더 돌리기 바빠요. 근데 사실 돌리다 보면은 이제 몸에 무리가 많이 오니까 아휴, 그냥 모르겠다, 그냥 당겨치면서 나는 쳐야지 라고 포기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포기하지 말고 이제 이 방법으로 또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당겨치는 이유는 왼쪽이 막혀서 당겨지는 원인이 가장 큽니다. 그 첫 번째 유형은 백스윙부터 좀 완만하고요. 드라이브를 너무 많이 치다 보니까 내려올 때 오른쪽 어깨가 많이 처집니다. 그러면서 왼쪽이 막혀요. 아무리 돌리려고 해도 한계점이 있어요. 그러면서 공을 쳐야 되니까 당겨치면서 공을 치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드라이버는 괜찮죠. 티 위에 있고 뿌려치다 보니까 뭔가 왼벽이 막혀 있어도 잘 칠 수 있는데, 특히 아이언, 롱아이언, 우드, 유틸 이런 클럽들은 터덕이는 실수를 많이 하는 거예요. 오른쪽 가슴이 공을 이렇게 누르듯이 와야 돼요. 그래서 백스윙을 좀 줄여야 됩니다. 하프 스윙을 해라 이런 말은 아니지만 체중을 왼쪽에 두고 유지를 하세요. 이렇게 되면 함께 따라오는 느낌이 있습니다. 백스윙이 좀 위로 올라가지고요, 완만한 느낌이 없어져요. 그 다음에 백스윙이 작아집니다. 체중이 왼쪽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자, 이 상태면은 자연스럽게 당연히 팔로우 스루나 피니시가 길어질 거예요. 오른쪽 원은 작아지고 왼쪽 원이 길어질 거라서 일단 그 부분만 가지고 백스윙이 좀 가파르게 올라가는 느낌과 작아진 느낌과 함께 팔로우는 길게 빠져서 끝난다. 그와 동시에 오른쪽 가슴으로 공을 이렇게 누르듯이 치는 거예요. 누른다고 해서 이렇게 내 몸이 가는 게 아니고요. 내 가슴이 이렇게 하늘을 보면서 가는 게 아니고 공을 계속 바라보면서 움직이는 거죠. 이해되시죠? 백스윙이 작아졌어요. 그러면 왼쪽으로 넘어가는 게 너무 쉬워졌을 거고요. 퍼올리는 것보다는 막 누르고 싶은 느낌이 들어오거든요. 그때 오른쪽 가슴을 편하게 자꾸 위를 보게 하지 말고 아래 공을 계속 누른다는 느낌으로 해주면 왼쪽도 잘 빠지고요. 이런 식으로 왼쪽이 빠지다 보니까 당겨치는 느낌보다는 누르면서 풀리는 느낌으로 스윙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번엔 두 번째, 공을 오른쪽으로 회전하면서 몸을 왼쪽을 이렇게 좀 열어주셔야 됩니다. 내가 인위적으로 열면 잘못하면 오른쪽이 또 결국에는 다 튀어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오른쪽 골반은 앞으로 나오면 안 되잖아요. 이 골반 각을 지키면서 왼쪽을 열어주는 기술 포인트, 이 몸의 기억을 심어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면 당겨질 수가 없는 구조예요. 이 볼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오른쪽이에요. 회전하면서 움직여 보세요. 자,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살짝 회전하면서 계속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 기존에 하던 느낌과 반대적인 느낌이 들어올 겁니다. 상하체가 같이 나가는 분들은 이미 out-in path로 들어오면서 덮어치는 거와 동시에 당겨지는 거예요. 당겨치고 있는데 막 뿌리려고 하는 결과값만 보지 마시고요. 과정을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체크를 잘 하면서 연습을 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도 괜찮아요. 고쳐질 수만 있다면 저라면 1년이든 2년이든 계속 할 겁니다. 연습하면서 피드백이 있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참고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